보기만 해도 아찔한 절벽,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고 있다는 이곳은 최강 암벽 등반가들이 찾는다는 클라이밍의 성지 강원도의 간현암입니다.
여기가 이제 짧고 굵게 등반이 이제 세죠. 난이도가 골고루 센 난이도들이 종류별로 이렇게 다양하게 분포돼 있어갖고.
그때 시선이 일제히 한 곳으로 향합니다. 이야, 엄청난 각도의 암벽을 거침없이 맨손으로 오르고 있는 한 사람. 와, 정말 대단합니다. 깎아놓은 듯한 90도 절벽에서 치열한 접전을 펼치고 있는데요. 암벽 등반은 체력의 한계를 뛰어넘는 극한의 스포츠. 중력을 거슬러 순식간에 절벽을 정복합니다.
우리나라 클라이밍 여성분 중에 거의 상위 클래스 그레이드를 가지고 계세요.
엄청난 근력을 가진 국내 상위 여성 등반가. 대체 누구신가요?
안녕하세요. 클라이밍 강사 18년 차 된 오은정입니다.
세계 각국의 암벽을 정복, 등반 횟수만 2만 회가 넘는 강철 체력의 소유자십니다.
2002년부터 조금 하기 시작했는데 전문적으로 시작한 거는 2004년 그때부터. 그때는 39, 거의 40대 때 시작한 거죠.
식당을 하던 40대, 운명처럼 만난 암벽 등반은 오은정 씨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클라이밍은 딱 내 적성에 맞는 거다. 딱 너는 내 스타일이다. 내가 바위에 가면 바위에 딱 온몸을 맡기는 느낌? 이런 식으로 해서 바위하고 나는 한 몸이다. 이런 생각으로 제가 접한 것 같아요.
손끝부터 발끝까지 전신의 관절을 활용하는 운동이 바로 암벽 등반. 그래서 바위와 한 몸이 되려면 튼튼한 관절이 필수죠.
발끝에 엄지발가락을 디뎌야만이 돌멩이에 이 듣는 느낌이 틀려요. 그리고 작은 홀드를 잡았을 때는 손끝, 이 마디 하나, 이 마디 하나로 버티는 거예요. 자기 몸무게를.
거친 암벽을 오르기 위해 발을 내딛다 보면 과도한 힘이 실릴 수밖에 없는 무릎 관절. 괜찮을까요?
정확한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병원을 방문한 오은정 씨. 엑스레이, CT 촬영 등 무릎 관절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수많은 암벽을 등반한 18년간 엄청난 압력을 견뎠을 무릎. 현재 상태는 어떤가요?
보시다시피 이제 내측과 외측의 그 연골 간격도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 거의 20대 관절이라고 해도 믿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건강하신 무릎으로 생각이 되고 퇴행성 관절염 초입에도 아직 도달하지 않은 걸로 생각이 됩니다.
놀랍게도 20대 관절처럼 건강한 상태. 연골도 마모된 흔적 없이 깨끗했습니다.